우와, 포켓몬빵이다.
근데 보스. 과연 띠부시는 잠깐만 내가 한 엄마 그러면 여기 보스빵 하나 더 있어?
현준아. 우와. 나 안 줘? 나 줄 거야.
있겠지.
엄마 두 개씩 줘.
엄마 여기 초콜릿 있어?
어?
피카츄? 미가.
아, 두 개씩이구나.
돌려.
엄마, 똑같은 것만 먹으면 좀 재미없는데.
어, 높겠다.
응, 나 먹을 건데. 난 없어? 엄마, 난 없어? 난 없어?
아니야, 같이 먹는 거야. 한 개씩이야. 한 개씩이야.
엄마.
아니야, 얘네가 모르고 가져간 거야.
아니 그래도 좀 이따 같이 먹을 거야.
엄마, 나 먹을, 먹을 건데. 나도 싫어.
어, 가져가, 뭐 먹을래?
자기도 골라. 같이 먹을 거야.
자, 그러면은 가위바위보 해야겠다. 가위바위보에서 하나씩 고르기 이긴 사람부터. 자,
안 내머진 안내 빠져.
자, 가위바위보 해.
안 내머진 거 가위바위보.
셋이 같이 해?
가위바위보 하세요. 어, 셋이 동시에 가위바위보 해봐.
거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안 내머진 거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 하라고.
안 내머진 거 가위바위보. 음, 골라. 근데 여기 있는 거에도 해도 돼. 골라.
이 중, 이 중에 네 개 중에 하나 골라봐.
하나 골라. 하나.
응, 이거 두 개는 주고. 그거야.
안 내머진 거.
자, 자, 둘이 가위바위보.
엄마, 그 한 개는, 한 개는?
그다음 안 내머진 거 가위바위보.
어, 둘이 가위바위보 해봐.
가위바위보.
현빈이 뭐?
세 개 중에 뭐 있잖아.
어, 이거 세 개 중에 뭐?
두 개는 똑같고 하나는 달라.
아,
응, 현준이 하나 골라.
그냥 빵!
나 고스.
잠깐만. 어, 잠깐만 봐봐.
그러면 피카츄가 지금 남는 거지.
네.
피카츄는 엄마 좋아하니까 먹어.
아빠.
엄마야, 그럼?
엄마,
피카츄는 누구야, 그럼?
엄마 할까, 그러면?
엄마, 아빠. 여기 안에 딱 두 개 있어요.
엄마, 아빠?
아, 엄마, 아빠?
어!
헉, 우와.
그게 좋겠다.
오, 진짜로?
응.
응.
야호, 나
이야, 이거 두 개 있어서 엄마, 아빠 먹으라고?
응.
여기 안에
우리가, 엄마,
오.
두 개 있어.
우리가, 우리가 그렇게 하려고 이- 사실 이거 안, 엄마, 우리가 그러려고 사실 이거 안 뽑았다?
블루빵.
아, 그런 거야?
여기
응.
어.
피카츄 모양.
어.
피카츄 모양.
어.
그 엄마 아빠 두 개 하나씩 먹으려고 우리 이거 안 골랐어.
어, 어, 알았어. 고마워.
근데 로켓단은 두, 로켓단도 두 개 있는데?
고마워.
나 눈 나오게 찍지 마.
엄마 여기 가져.
어, 알았어.
엄마 여기 가져.
어, 고마워요.
엄마 홈토리만 왜 두 개 먹어? 여기 안에 또 두 개 있는데?
엄마, 그러면 띠부실 총 몇 개야? 한, 둘, 셋, 네 개네?
응?
오!
우와. 와, 근데 누나 모처럼 나오면 좋겠다, 그지?
어, 나 진짜.